믿음의 창시자여 온전하게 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눈앞의 현실이 흔들릴 때마다, 의심의 물결이 제 마음을 덮치려 할 때마다 오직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이 자리에 섭니다. 주님, 보이는 것으로 판단하는 연약한 제 믿음을 불쌍히 여기시고 보이지 않는 것을 실상으로 믿는 참된 신앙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변하지 않으시는 주님의 신실하심만을 붙잡고 나아갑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주님의 약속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변함이 없으심을 고백합니다. 제 눈에 보이는 상황은 여전히 안개 속에 갇혀 있는 것 같고 아무런 변화도 일어나지 않는 듯 보입니다. 기다림은 길어지고 현실은 무겁게 느껴지며 때로는 주님의 약속이 정말 이루어질 것인지 의문이 들기도 합니다. 그러나 주님, 제가 보는 것이 전부가 아니며 제가 느끼는 것이 진실의 전부가 아님을 믿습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은 반드시 이루어지며 주님의 계획은 결코 좌절되지 않음을 고백합니다. 사랑하는 주님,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을 기억합니다. 그는 바랄 수 없는 중에도 바라고 믿었으며 100세나 되어 자기 몸이 죽은 것 같고 사라의 태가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믿음이 약하여지지 않았습니다. 그는 약속을 따라 믿음으로 말미암아 강하여졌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주님, 저에게도 그와 같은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제 이성으로 판단하고 제 경험으로 가늠하며 제 능력으로 계산하는 연약한 신앙에서 벗어나게 하옵소서. 오직 주님의 전능하심에 근거한 절대적 신뢰, 주님의 신실하심을 의지하는 흔들림 없는 확신을 제게 주시옵소서. 주님, 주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운동력이 있으며 영원히 서 있는 반석입니다. 세상의 모든 것이 변하고 흔들려도 주님의 말씀만은 한 점, 한 획도 없어지지 않고 반드시 성취됩니다. 그 말씀 위에 제 믿음의 집을 세우게 하옵소서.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혀도 무너지지 않는 견고한 신앙, 어떤 환난과 시험이 와도 요동하지 않는 굳건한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약속하신 모든 것을 오늘 미리 감사하며 이미 이루어진 것처럼 찬양하는 담대한 고백이 제 입술에서 흘러나오게 하옵소서.
전능하신 주님, 육신의 눈으로는 보이지 않는 영적 실제를 볼 수 있도록 제 영의 눈을 열어 주시옵소서. 지금 제가 겪고 있는 고난 너머에서 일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보게 하시고 어두운 터널 끝에 예비하신 주님의 영광스러운 계획을 바라보게 하옵소서. 엘리사의 사환처럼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는 제게 불말과 불병거로 가득한 하늘의 군대를 보여 주시옵소서. 대적이 아무리 많아 보여도 주님께서 저와 함께 하시면 저와 함께하는 자가 더 많음을 깨닫게 하시고 그 확신으로 담대히 나아가게 하옵소서. 주님, 히브리서 기자가 고백했던 믿음의 선진들을 기억합니다. 그들은 약속을 받지 못하였으되 믿음으로 죽었으며 멀리서 그것들을 보고 환영하며 땅에서는 외국인과 나그네임을 증언했습니다. 그들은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였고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하나님이라 일컬음 받기를 부끄러워하지 않으셨습니다. 주님, 저도 그러한 믿음의 대열에 서게 하옵소서. 당장 손에 잡히지 않아도 눈에 보이지 않아도 주님께서 예비하신 더 좋은 것을 바라보며 이 땅에서 나그네의 삶을 기쁘게 살아가게 하옵소서. 사랑하는 주님, 두려움을 물리치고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게 하옵소서. 마귀는 끊임없이 의심을 심고 불안을 조장하며 주님의 약속을 의심하게 만듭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주신 믿음의 방패로 악한 자의 모든 화전을 소멸하게 하시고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하여 담대히 맞서게 하옵소서. 주님께서 이미 십자가에서 승리하셨고 부활로 사망 권세를 깨뜨리셨으며 모든 권세와 능력 위에 계심을 선포합니다. 그 승리 안에서 제 삶의 모든 영역이 주님의 통치 아래 있음을 담대히 고백하게 하옵소서. 주님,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임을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제 삶 가운데 아직 보이지 않는 주님의 선하신 계획들을 믿음으로 붙잡습니다. 주님께서 시작하신 일을 반드시 완성하실 것을 믿으며 주님의 때에 주님의 방법으로 모든 것을 아름답게 이루실 것을 신뢰합니다. 기다림의 시간 가운데서도 낙심하지 않고 오히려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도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주님의 약속은 지체되는 것이 아니라 때를 기다리심이며 그 기다림의 시간이 제 믿음을 더욱 견고하게 만드심을 고백합니다. 영광의 주님, 제 믿음이 날마다 자라나게 하시고 주님을 아는 지식에서 더욱 풍성하여지게 하옵소서. 시험과 연단을 통해 제 믿음이 불순물이 제거되고 정금처럼 순수하게 빛나게 하시며 작은 믿음에서 큰 믿음으로, 흔들리는 믿음에서 견고한 믿음으로 성장하게 하옵소서. 주님 다시 오실 그날까지 믿음의 경주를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달려가게 하시고 면류관을 주시는 주님 앞에 부끄럽지 않게 서게 하옵소서. 넘어져도 다시 일어서고 지쳐도 새 힘을 얻으며 주님만 바라보고 전진하는 믿음의 용사가 되게 하옵소서. 신실하신 하나님, 마침내 모든 것을 승리케 하실 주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주님께서 저를 지키시고 인도하시며 넘어지지 않게 보호하시고 흠없이 주님 앞에 세우실 것을 믿습니다. 믿음의 주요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님만 바라보며 그분께서 달려가신 그 길을 따라 끝까지 달려가겠습니다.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